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스트레스 받으면 폭식하게 된다. 진짜일까요? 사람들은 흔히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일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억은 왜곡되기 쉽죠. 우린 이별 후 아이스크림 퍼먹은 기억은 또렷하지만 스트레스로 밥도 못 먹은 날은 잘 기억 못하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사십 퍼센트는 더 많이 먹고 사십 퍼센트는 덜 먹는데요. 마지막으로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평소대로 먹는다고 해요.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스트레스가 심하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늘어나는데요. 이게 식욕을 당기게 만들어요. 특히 달고 기름진 음식이 당기죠. 근데 문제는 이런 음식은 순간 기분만 좋아질 뿐 곧바로 불안감이나 죄책감을 불러오고 건강도 해쳐요. 스트레스성 폭식을 줄이고 싶다면 운동처럼 몸을 움직이거나 산책이나 명상 같은 활동이 좋아요. 갈망은 보통 이십 분만 참으면 사라진대요. 감정이 배고픔으로 착각되지 않게 마음을 다스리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